갑니다. 하나, 둘, 셋. 가지, 가지, 가지.
오! 오! 연어!
깻잎이네, 깻잎이야.
깻잎이야. 파란색이 더 가까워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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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렇게 되면 여러분 깻잎 논쟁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
에?
이게 깻잎이냐 연어냐 논쟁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지금 파란색이 있으니까.
자, 여러분, 깻잎이다 손.
아, 이거 깻잎인 것 같아.
깻잎.
어, 파란, 파란색에 걸쳐 있잖아.
깻잎이 깻잎. 딱 봐도 깻잎이잖아.
연어, 연어다 손.
깻잎이야. 좋아. 너 깻잎이야.
참치랑 고추냉이? 나 시리얼 맛살. 너 뭐야?
나 빼빼로. 가, 나 빼빼로랑 버섯.
나쁘지 않아.
아니야, 나빠.
이제 냄비 오백오십 밀리리터.
내, 냄비 오백오십 밀리리터?
그 승민이 뒤에 보면 냄비 하나 있지?
승민이 뒤에, 뒤에, 승민이 뒤에.
냄비.
야, 김승민.
어?
아니야, 그, 그 냄비 없어?
나, 나 내 이름?
이 영재가 아니고 천재인데 얘는?
자, 자, 봐봐. 전자레인지에다가 햇반 돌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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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반 돌려?
어, 돌려, 돌려, 돌려.
좀 더 빨리 돌려, 좀 더 빨리 돌려.
좀 더 빨리 돌려? 어, 너 코끼리, 코끼리 코 돌면서 돌려. 코끼리 코 돌면서.
핑! 핑! 돌아버리겠지.
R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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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ggling, we gon' burn this down.
그치, 그치, 그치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